<clears throat> 물체의 밀도를 재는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저울, Xg짜리 추 1개, 그리고 메스 실린더, 물, 스포이트, 비커입니다. 원래 질량을 잴 때에는 양팔 저울을 사용해야 하나 집에 분동이 없는 관계로 용수철 저울을 사용했습니다. 용수철 저울을 사용해도 질량과 같은 값이 나오는 이유는 1기압에 측정하는 장소가 1기압이고 측정하는 장소는 지구이기 때문에 질량과 무게는 같은 값을 가짐을 전제로 합니다. 우선 이 Q의 질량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0점 조절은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추를 놔보겠습니다. 늘어난 무게는 2g입니다. 그러므로 추의 질량은 2g입니다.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기 때문에 우선 재려고 하는 물의 부피를 메스 실린더에 넣어서 재도록 합니다. 메스 실린더에서 물의 부피를 측정할 때에는 눈높이와 재고자 하는 물이 수평을 이루어야 합니다. 우선 측정하는 거는 50ml로 놓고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친. 자, 2mm 뽑아내고, 네, 딱 50mm로 맞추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추를 메스 실린더 안에 추를 넣어서 추의 부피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는 조심스럽게 넣어주고요. 늘어난 부피는 50mm에서 1mm가 더 늘어났네요. 그렇기 때문에 추의 부피는 1ml입니다. 밀도 구하는 공식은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므로 우리가 측정했던 밀도는 1mm이고 부피는 2g이기 때문에 아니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므로 부피는 1ml, 질량은 2g이었기 때문에 이 추의 밀도는 2g per 밀리리터입니다. 감사합니다.